최고의 포케이 경험을 위한 선택, 집에서 즐기는 영화, 어떤 티비가 필요할까요? 이 제품은 바로 삼성 포케이 UHD 크리스탈 티비입니다. 크리스탈처럼 깨끗하고 선명한 포케이 화질, 한번 만나보세요. 혹시 기존 티비의 낮은 화질과 제한된 콘텐츠 때문에 답답하셨던 적이 있으신가요? 이 티비는 그런 고민을 한 방에 해결해 드릴 거예요. 먼저 크리스탈 프로세서 포케이가 탑재되어 있어 더욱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게다가 에이치디알 지원으로 화면의 세부 사항까지 놓치지 않으니 정말 생생한 시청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허브 덕분에 원하는 콘텐츠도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 여기에 multiview 기능까지 더해져 다양한 콘텐츠를 동시에 즐길 수 있다는 점도 빼놓을 수 없죠. 이렇게 많은 기능들이 모여있으니 작은 영화관 같은 느낌이 드는 건 당연한 것 같습니다. 실제 사용 후기를 보면 큰 화면과 자연스러운 색감 덕분에 부모님께 선물하셨던 분들도 만족하셨다고 하네요. 지금 바로 삼성 포케이 UHD 크리스탈 티비로 새로운 시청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생동감 넘치는 화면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화질의 혁신과 편리함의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LG UHD 모니터를 소개합니다. 모니터 설치가 고민스러우셨다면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LG전자 포케이 UHD 스마트 모니터는 스윙 스탠드를 통해 어디서든 원하는 높이와 각도로 쉽게 조절할 수 있으며 전문가가 직접 방문하여 설치를 도와드립니다. 복잡할 것 없고 간편하게 고화질을 즐길 수 있는 기회입니다. 특히 이 제품은 이동식 스탠드를 갖추고 있어 공간 활용 면에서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좁은 공간에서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매력을 지닌 이 모니터는 포케이 화질 덕분에 시각적으로도 뛰어난 경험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의 평가에 따르면 공간 활용성과 화질 모두 만족스럽다는 피드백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기다려온 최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최신 포케이 에이치디알 티비로 집에서 영화관을 경험해보세요. 지금까지 낮은 화질로 영화를 감상하며 아쉬움을 느끼셨나요? 이제 그런 걱정은 접어두셔도 됩니다. 이노스 포케이 UHD HDR 티비가 선사하는 선명한 화질과 생동감 넘치는 컬러로 원하는 콘텐츠를 더욱 생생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USB 재생 기능을 통해 언제든지 손쉽게 콘텐츠를 감상할 수 있어요. 이노스 티비는 에이치디알 지원으로 영화, 드라마, 스포츠를 보다 현실감 있게 감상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넷플릭스와 유튜브 같은 오티티 서비스를 별도의 셋탑박스 없이 간편히 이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만족을 느낀다고 하네요. 또한 포케이 UHD 해상도 덕분에 몰입감 있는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보다 나은 시청 환경을 원하신다면 이노스 티비와 함께 새로운 차원의 엔터테인먼트를 시작해보세요.